안녕하세요. 랑쥬 유튜버입니다. 랄랄랄라. 뭐야? 나 현질 안 해. 오늘은 도시 이런 맵에서 할 건데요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할 건데요. 무한의 계단에서 밍모 캐릭터가 나왔대요. 이쪽에 여기 밍모 오지님 이쪽에 들어가면 세 문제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가시죠. 제가 밍모 나온다고 바르게 했는데 저는 제가 옛날 실력이 얼마나 줄여졌는지 한번 봐볼 건데 영상만 키면 개못해. 난 제가 복서까진 가놨어요. 복서. 오늘 4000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고. 욕먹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욕 먹겠다. 4000 말고 일단은 오늘 밍모 캐릭터가 어떤 건지만 보여드릴게요. 이걸 하면 밍모님 나오시면 저는 아직 이걸 많이 안 봤습니다. 저는 아직 이걸 안 봤거든요. 바로 가기. 일단 요건데요. 바로 이쪽에 가서 이 바지가 괜찮네요. 어머, 야, 지금 겨울이잖아. 이 바지 쓰면 안 돼. 이 바지, 백수곰. 백수 같네. 나 김먹방 할 때랑 그 처음 영상 찍을 때는 너무 똑같은데? 랑쥬. 아이고, 광고 또야? 어? 광고 안 나와? 뭐야 이거? 소리 안 듣게 해드릴게요. 빠르게. 빠르게 스킵! 완료. 오늘은 무한의 계단 조금만, 오늘 공략만 찾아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재밌게 게임을 할 건데요. 재밌게 게임을 해야지. 뭐 재미없게 게임을 해요. 네, 벌써 좋네요. 역시 나여가지고 계단을 잘 타는 건가? 이상한 소리 하지 말게요. 아, 제 실력이 너무 이상했으니까 이모님보다는 제가 더 잘하지 않나. 이제 무한의 컨텐츠를 많이 한번 찍어볼 건데요. 무한의 컨텐츠를 많이 찍어볼 건데 렉이 많이 걸려, 렉이 많이 걸려, 렉이 많이 걸려. 안 돼! 이거 한번 끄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자, 이거 미친. 순간 근데 제가 이거 뭐 많이 한 것도 아니고. 아, 망했다. 아, 엘리베이터요? 아까 땄어야 됐었는데. 빠르게. 아! 계속 실패 실화임? 아! 오케이, 오케이. 요건 좀 쉽다. 렉이 걸리니까 빠르게 해볼게요. 요거 미션 제가 방송 키기 전에 5번을 한번 해봤는데, 5번 한 개는 399까지 각인데, 아! 와, 와, 나 진짜 안 봤어. 저장 안 했습니다, 저는. 쿠폰이 있어? 몇 개인지 쿠폰이 있나봐요. 왜 눌렀지? 전 옆게임에서 쿠폰을 못 봤습니다. 잠깐만요. 전 옆게임에서 쿠폰을 잘 모릅니다. 아, 무한, 아, 이런 거구나. 오케이. 혜준이 백수. 랑주는 백수. 아, 다른 놈으로 한번 해볼 건데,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있나요? 크리스마스. 산탄절. 산타의 미션 200까지 가기! 빠르게 가기! 아까 200개 미션 다 해봤는데 다 틀렸다? 혜준이는 완전, 아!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와, 이 게임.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미션. 이 크리스마스 미션을, 아, 크리스마스 미션을, <laughs> 크리스마스 미션을 다 하면, 이 크리스마스 미션을 한 200개까지 가야 된대요. 이렇게 200개까지 가면, 뭐였더라? 200번까지 가면 선물 상자 3개가 있는데, 그걸 언박싱을 해야 됩니다. 아니, 왜 눌러? 응? 비자. 엥? 다시 한번 비자. 이건 버려. 오케이, 이건 좀 쉽다. 이건 좀 쉽다. 오, 좀 떨린다. 좀 떨리다. 여기만 잘 통과해주고, 다른 곳은 아주 쉬워. 아까 이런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있을까요? 이상한 네, 아버지, 이쪽 계단 없어요. 이번 이쪽으로. 와우. 크리스마스 미션 빠르게 해버리고 바보 빠라바라바 빠라바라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전 협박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. 민모형 유튜브 가면 협박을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저는 협박 같은 거 안 합니다. 와우. 전 사실 협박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게임을 재밌게 하는 거죠. 무슨 협박식으로 게임을 하면 뭐냐? 민모형 그랬다고? 민모형이 그랬잖아요. 민모형 채널로 가보세요. 뭐야? 응? 얘 뭐야? 그랑상구? 여기 광고가 왜 이렇게 많냐? 이런 걸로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실로? 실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? 배달부의 휴일. 알겠는데. 응? 와, 너무 비싸, 너무 비싸. 막 있는 건데 다음 주에 한번 사줄 거고, 볼 거고, 아, 사주는 게 아니라 사볼 거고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미다. 이앗, 이앗. 오, 이거 좀 좋다. 오, 이거 좀 빠르다. 아, 안 돼! 오씨, 얼굴 피자에다가 해버림. 꾸액! 이거 재밌다. 떨어지는 모션이 재밌네. 순간적으로 재밌게 웃다가 갑분싸 만들어버렸어? 너무 나빴어. 근데 민모형 캐릭터가 나온 게 협박을 했... 오케이, 오케이. 미션 살아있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미션 살아있지. 미션 살아있어? 미션 살아있어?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눈 나빠, 나 눈 나빠, 나 눈 나빠, 나 눈 나빠, 응, 나 눈 안 나빠. 나 몰라. 아, 아, 나... 바로 실버. 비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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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대. 하지 말라고요? 하지 말자. 도전. 기독교 믿는 비즈니스맨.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.
안 돼! 또 광고야! 오늘은 뭐 광고 날이네요. <laughs> 뭐야, 아까 봤어요? 아까 보면 막 근데 이거 도둑과 똑같은 건데 잘 보면 도둑과 똑같은 거예요. 도둑과 경찰 이런 거랑 똑같은 건데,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난 모르겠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까먹었는데. 도둑과 경찰이랑 똑같은 건가? 아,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어차피 내 유튜브 인기 없어. 아, 마스크 케이크, 아, 마이크 케이크, 아! 이렇게 떨어진다. 다른 걸 한번 보고 올게요. 오늘은 뭐 이벤트 같은 거 한번 다 한 번씩 해보고. 하긴, 응? 레드모닝? 오케이. 피그는 살아있네. 귀염둥이 피그는 살아있어. 으아! 으아! 나 아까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아까 해골 같은 거 보고. 우와! 하니까. 진짜 이런 거 많. 근데 이 게임은 또 뭐야? 애냐면 이게자, 애냐면 이게자. 우리 애기찡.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애기찡 먼저 살려야 돼. 근데 꿀순이는 밥 안 먹어도 되니? 너 오늘 영상 끝날 때까지 달려야 되는데, 꾸액! 아, 너 10분. 너 새로운, 너 말고, 너 만렙 찍어야 돼, 꼭 내가. 너 꼭 만렙 찍어야지. 형아가 그거 해줄 거야. 아. 근데 이런 걸로 뭐 하는 거예요? 이런 야채 같은 거, 과일 같은 건가? 과일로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. 라라라라라라라라. 과일 같은 건 뭐 어떻게 하나? 제작하기. 이건, 아! 오케이, 오케이. 마시노. 빨간 색깔 제일 많이 나와. 빨간 색깔이 제일 많이 나와야 돼. 빨간 색깔이 제일 많이 나와.
광고 좀 그만 나와! 찐삼국이 뭐야? 나 삼국지 같은 거 싫어. 삼국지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죄송합니다. 룰룰랄랄라. 근데 왜 제가 영상을 바로 킨 이유가 뭐냐면 우리 학생들한테 좋은 이유가 떴습니다. 바로 학교 안 가고 집에서 공부한다. 근데 공부는 똑같네요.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. 빨리 수술시켜. 뭘 수술? 중성화 수술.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. 굿바이. 매직 굿바이. 제가 영상 올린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늦게 올라갔죠? 죄송합니다. 저도 뭐 영상 올릴 때 편집도 해야 되고, 제가 편집 안 하는 편이지만 편집도 해야 되고 내가 존나 많이 해야 돼. 밍모 캐릭터로 놀고 올게요. 형. 뭐야, 메모니. 안녕하세요, 밍모야. 밍모니. 밍모니. 바이바이. 근데 밍모 형 뒤에 해바라기, 귀염이, 웃기니, 아테나. 나 진짜 뭐 하는 거니? 아무튼, 아, 안돼, 이상한 거. 민머니. 안녕하세요, 민머니 여러분들. 하면서 막 민머니. 빅잼, 빅잼, 도리잼, 도리잼, 꿀잼, 빅잼, 어쩌고 어쩌고, 살살, 살아, 살라. 밍모 유튜브 하는 사람 알았나요? 꿀잼, 빅잼, 두루루, 두루루, 파래, 포드, 파래, 파래, 아, 안 돼! 메모니, 메모니. 너무 웃겨. 한, 요거 하나 살게요. 미모니, 캥거루, 귀염둥이야, 누가 이럴까요? 구미호 말고. 정말. 으아, 부족하다.
제일 나랑 많이 거는 너랑 한번 갔다 오게. 민모형을 위해서 해바라기를 하고 싶은데 해바라기 펫이 없네요. 근데 해바라기 펫은 또 특별 펫 그것 때문에 무슨 문제를 또 해야 돼. 문제 꼭 맞히면 해드릴게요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시작할 때 오프닝을 한번 바꿔보려고요. 전 편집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로 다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. 망했다. 띠루리리리룡. 민모네. 하준이 귀엽다니? 아니 랑주 귀엽다니. 근데 왜 떨어질 때 이런 느낌인가요? 근데 내 캐릭터를 한번 밍모형처럼 만들어 볼까? 아, 이거 누르면 안 된대. 근데 안 받는 건 또 없어. 아, 이거 왜 눌러? 나 귀 아파. 가 아니네. 전계단 올리기. 아, 망했다. 오늘 한번 민모형 한 다음에 바로 갈게요. 빠르르. 그럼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오늘 해준이 랑쥬TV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. 말이 안 들렸다면 다시 말해줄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람지람지 해준이 TV. 그만 바이바이.